이렇게 좀 계속해서 여전히 코로나십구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도내 코로나십구 또 이번에는 어떤 이슈가 있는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여전히 지금 확진자가 한 사백 명대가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좀 정부에서 좀 사회적 거리두기도 연장을 한다고 했잖아요. 좀 어떻게 달라진 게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일단 이게 길어졌잖아요. 일 년이 해를 넘게 지금 이어오면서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뭐 재판이나 이런 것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게 완전 방역보다는 일상을 좀 보전하는 방역, 일상생활 속의 방역이 좀 더 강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거리두기 단계도 좀 그런 거에 비중이 뒀었고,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확진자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단계가 이 주 더 연장이 됐는데, 강원도 같은 비수도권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단계가 이 주 더 연장이 돼서 지금 사월 십일일까지 일 점 오 단계가 유지하도록 그렇게 조치가 됐습니다.
네. 네.
대신에 요즘에 다시 뭐 재확산이다 뭐 이런 이야기 나누, 나올 만큼 확진자가 좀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그에 따른 단계는 뭐 그대로 유지가 되지만 조치들, 지켜야 되는 수칙들은 좀 강화가 되기는 했어요. 그래서 뭐 그 저희가 거리두기와 상관없이 방역 수칙을 준수해야 되는 것들이 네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 이제는 좀 늘어서 일곱 가지 정도로 늘어났습니다.
네.
뭐 말씀해 주신 수-, 교도관 뭐 수도, 수감자들뿐만 아니라 마스크 착용, 뭐 출입 명부 작성, 그 다음에 음식 섭취가 금지된다든가 뭐 방역 관리자를 지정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방역 수칙이 적용되는 기관도 예전에는 뭐 유흥주점, 식당, 카페 뭐 이런 쪽에 좀 제한이 있었다면 이제는 그 스물네 개 중에서 아홉 개 정도가 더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키즈 카페, 경기장, 그다음에 경마장, 미술관, 박물관, 그리고 저희가 뭐 많이 가는 전시회, 박람회장까지도 확대가 좀 됐어요.
음. 네.
이들 같은 경우에는 뭐 방역 관리자를 지정해서 의무적으로 준수가 돼야 되고, 음식물 섭취도 절대로 할 수 없게 되고, 그리고 저희가 예전에는 여러 명이 같이 가면 대표로 한 명만 뭐 출입 명부를 작성한다거나 이런 경우들도 있었잖아요. 근데 모두 이제 각자의 출입 명부를 다 작성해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좀 강화가 됐습니다.
아, 네.
그리고 뭐 조치가 다양해졌기 때문에 준비를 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뭐 일부 방역 관리자를 지정하지 않았던 지역들도 있고 해서 계도 기간을 좀 주기로 해서 이번 주까지는 일단 사 일까지는 계도 기간이 운영이 되고, 그 이후에는 방역 수칙을 어기게 되면 이제 과태료, 십만 원 정도의 과태료가 부과되거나 이런 행정명령 조치가 내려질 수 있다고 하네요.
음.
음, 지금 또 강원도 확진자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좀 어떤 도내 코로나십구 확진자 상황 좀 설명해 주시죠.
그렇죠. 이게 방금 말씀하신 대로 사백 명대, 때로는 많게는 오백 명대까지 올라가고 막 그러는데 그거의 추세에 맞게 강원도도 좀 많아졌어요. 그래서 지난 주말 같은 경우에는 금토일 사흘간 육십일 명이나 나왔는데요.
음. 네.
그 중에 오십사 명이 거의 뭐 아홉 명, 열 명 중 아홉 명 가까이가 어디서 감염이 된지 모르는 원인 불명으로 이제 파악이 된 거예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동해, 속초, 양양, 강릉 요 네 지역에서 한 사십 명, 오십 명 정도 나왔는데 전원이 원인 불명 확진자예요.
그러니까 여-, 어디서 어디 갔다 와서 뭔지 파악이 안 되는 건 이거는 역학조사의 큰 애로점이 되는데 그래서 나온 게 방금 말한 누구누구 외 일명이라고 쓰면 안 되는 그런 조치가 뒤따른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이제 전 국민에게 지금 백신이 이제 차차 접종이 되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 맞춰서 지금 조금 의식이 약화된 게 아닌가.
음.
그래서 좀 내가 갈 때, 안 갈 때 이제 외지로 많이 가, 가고 타 지역도 많이 가는 게 이제 예전보다는 좀 제한이 덜해졌는데 심리적 제한이 그걸 다시 좀 다잡아야 되는 그런 시기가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뭐 최근 원주나 동해 같은 데는 같은 식당에서 다른 테이블에 먹고 있던 사람들도 확진이 걸, 확진되는 그런
네.
음.
사례들도 나오고 있잖아요. 좀 거리두기가 좀 계속 이어지면서 사람들이 좀 지쳐서 이런 좀 개인 방역이 느슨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 또 말씀해 주실까요?
이제 백신이 접종이 시작이 되면서 아, 이젠 됐, 됐다.
음.
그리고 지금 언론이나 이제 매체를 이렇게 보면은 우리나라가 지금 사백 명대 나오고 있지만 이 정도 수준이 해외 사례에 봤을 때는 상당히 적은 편이다라는 그게 이제 이슈가 계속 나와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믿는 사람들은 느슨하게 되죠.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이제 마스크만 쓰면 뭐 큰 문제 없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감염자들은, 확진자들은 아마 그런 잠깐의 방심으로 걸리는 게 아닌가 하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진짜 심리적으로 느슨해지면 안 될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괜찮을 거야 라는 기대감도 좀 수반이 된 것 같아요. 그 영향들 때문에 저희도 가끔 이제 주말 되면 쓱 나가볼까라는 욕구가 생겨서 나가보면 약간 느슨해졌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거리에서도 먹고 다니면서 이제 마스크를 내릴 수밖에 없는 턱걸이라고, 턱 마스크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턱스크라고 해서 음식을 드시면서 걸어다니는 행위들도 많이 있고 그런 것들을 보면 확실히 저는 좀, 아, 이게 안전의식이
음.
음.
조금 떨어졌구나, 오래되면서 느슨해졌구나라는 느낌이 들고 지금 속초나 동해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음. 네.
속초 같은 경우에 최근에 전수검사 진행을 했었잖아요.
음.
전수검사를 했을 때 무증상자가 서른네 명이 발견이 됐었대요.
어, 네.
그게 이제 뭐 길지도 않았습니다. 뭐 십팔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진행이 됐었다고 하는데 많은 시민을 대상으로 했고 많이 참여를 다행히 해주셔서 뭐 추가 확산을 막았다고는 하지만 이 서른네 명이 무증상자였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누구를 만나고 이게 새로운 감염 경로가 되고 전파자가 됐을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에 따라서 뭐 일단은 아직은 정말 그 안전의식 중요하고 내가 혹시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에 대한 의식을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최근에 그 속초에서 또 방역 수칙을 어기면서 어린이집 원장 모임을
음.
네.
가졌다고 알려져 좀 논란이 있었습니다.
뭐 속초의 한 카페에서 어린이집 원장을 포함한 여러 사람들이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이 집합금지 위반을 했다. 이것과 관련해가지고 이게 진짜로 위반을 한 게 확인이 된다면 행정처분은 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네, 일단 이제 사적 모임 이제 네 명까지만 허용을 하고 다섯 명 이상은 안 되죠. 이 사적 모임은 뭐 동창회, 동호회, 야유회, 뭐 워크숍, 집들이, 뭐 직장 회식, 뭐 이렇게 또 기타 이와 성격이 비슷한 모든 유사한 모임을 포함을 하는데요. 위반을 했을 경우에는 사업자하고 이용자 모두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행정처분을 받게 됩니다.
음. 네.
이용자한테는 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고요. 운영자에게는 삼백만 원 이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 운영자에게는 시설 폐쇄나 운영 중단 등 조치가 내려질 수도 있고, 또 이게 또 벌금형까지도 규정이 되고 있어서 삼백만 원 이하 벌금형에 처해질 수도 있고, 이런 이렇게 이제 사적 모임을 유지를 해서 확진이 됐을 경우에는 또 구상권 청구로 이제 치료
음.
어, 네.
비용이라든지 제반 비용을 모두 다 구상권 청구 당할 수 있죠. 근데 지금 많이들 이렇게 과태료 처분하고 있어요.
음.
하고
음.
음.
있고 다 이제 잘못했으니까 과태료 내고는 있는데, 그래도 아직은 사람들이 설마 내가 걸릴까?
네.
<laughs> 이렇게 좀 아니라는 생각하셔가지고 좀 위반 상황이 좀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그런 것 같아요. 그 가장 많이 확진자가 나왔던 어린이집에 관련은 없대요. 지금 모인 원장님들의 그 모임에 관련은 없는데 이분들이 뭐 지역에 있는 어린이집 연합회에서 주최를 했다, 아니면 속초시가 주최를 했다, 이런 논란들도 있어요.
음.
그래서 사실상 뭐 가장 먼저 나서서 방역수칙을 지켜야 되고, 그다음에 이걸 무관용 원칙을 준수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알고 있어야
그렇죠.
음.
되는 기관 단체에서 이걸 주최했을지도 모른다는 논란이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좀 더 명백한 검증이 필요하긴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